이곳은 서울의 한 테니스 클럽입니다. 밤늦은 시간 한쪽에서는 라이트를 켠 채 테니스를 배우는 직장인들의 모습이 보이고 또 한쪽에서는 테니스를 아끼는 몇몇 동호인들이 자리를 함께해서 중대한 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보이지 않게 테니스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자연스럽게 이 커다란 운동에 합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앞장선 그분들이 나서가지고 한데 힘을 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라고 보고 싶습니다.
한국의 한 5대 도시에서 이렇게 붐이 일어나면은 그것도 이제 점점 커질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존의 테니스 그 협회 조직이 있으니까 그 조직하고 가능한 한 유기적으로 잘 협조해갖고 취지를 잘 홍보하고 그러면은 뭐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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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 대통령께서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테니스를 좋아하시고 또 잘 하시는 걸로 아는데, 우리 대통령께서 자연스럽게 이런 뜻에 참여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됐으면 저는 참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지난해 말 포항공대 서의호 교수의 제안으로 만들어진 이 윔블던 2000 모임은 한국 테니스 발전을 위하는 테니스협회나 관계자들의 노력에 발맞춰 동호인들도 힘을 합해서 기금을 마련하고 유망 주니어들을 발굴 육성해보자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네, 어떻게 해서 또 이런 모임을 가지시게 되셨습니까?
예, 우리나라가 테니스에 있어서만 유독히 특히 세계적인 수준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2000년에는 앞으로 한 9년 정도 남았는데요.
네.
윔블던을 한번 재입해보자 하는 그런 뜻에서 이런 일을 시작했습니다.
네.
지난달로서 1,000만 원의 기금을 마련한 윔블던 2000은 현재 첫 혜택을 받을 유망주 1호를 발굴하는 데 쓰는 한편 보다 많은 회원을 확보하고 모임을 활성화하기 위해 윔블던 2000 중흥안을 수립 추진 중이었습니다. 유진선 테니스 아카데미와 윔블던 2000 모임에 다녀온 뒤 제 나름대로 그려본 한국 테니스 2000년대 모습은 서울의 한 국민학교 테니스부에서 보다 구체화됐습니다. 서울 면목동에 위치한 금성국민학교 테니스부는 창단 8년째로 현재 취미부 20명, 선수부 10명으로 구성된 대식구입니다. 취미부는 국민학교 2학년 이상의 어린이들로 방과 후에 학교 안 코트에서 테니스를 배우고 3학년 이상으로 구성된 선수부는 학교에서 합숙을 하면서 대선수로서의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베이커, 한국의 에드베리가 바로 이들의 가운데 있지 않을까요?
네, 우리나라에서요. 아직은 제가 국민학교에서 챔피언이지만요. 이제 20살이나 그쯤 되면요.
네.
최고의 정상에 올라보고 싶어요.
그랜드슬램에 나오는 선수들처럼요.
네.
침착한 플레이를 하면서 그런 플레이를 제가 커서 테니스 경기에 내보고 싶어요. 에드베리나 베커 같은 선수들처럼요. 폼이 좋고요. 발리도 잘하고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형이 와서요.
예.
준우승도 하고 우승도 하고 그래서요.
네.
열심히 한다 그래가지고 와서 했어요.
네. 우리 선수들 치는 모습 아주 믿음직스러워 보이시죠? 이런 선수들이 앞으로 쑥쑥 자라나서 우리나라 테니스계를 짊어질 텐데요. 자, 2000년대 우리 어린 선수들 모습 다시 한번 그려보고요. 그 선수들에게 기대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주니어 테니스를 육성하기 위한 모임인 윔블던 2000은 오늘 주니어 유망주인 송형근과 박성희에게 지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윔블던 2000은 두 선수에게 해외 전지훈련 보조금 명목으로 $3,000씩을 지급했습니다. 윔블던 2000은 로고를 인쇄한 티셔츠를 판매해 그 수익금으로 기금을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스포츠 뉴스를 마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